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피부과 화장품이 굉장히 특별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것과 피부과에 가가지고 모공을 케어를 하면은 모공이 줄어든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켰습니다. 피부과 화장품은 유명 의사들이 참여해서 만들었고 연구 개발에 참여를 해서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거든요. 근데 피부과 의사들이 과연 참여를 해서 만들었는지 그런 것들을 알 길도 없고 또 판단 기준도 없습니다. 피부과 의사들이 만들었다 그래서 이 제품이 특별하다 이렇게도 얘기 못해요. 단지 피부과 의사들이 만들었다고 피부과에서 파는 그 제품들을 보면은 결론적으로는 보습 제품입니다. 히알루론산과 글리세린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촉촉하고, 그리고 이제 미백 효과가 있는 그 원료가 들어가서 약간의 그 효능을 볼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인 거죠. 근데 그 미백 효과가 들어가 있는 그 원료가 3%밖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부과 화장품은 결국은 병원을 통해서 마케팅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케팅을 해서 결국은 특별하다는 이유로 그거를 부각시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속으시면 안 돼요. 또 이제 그 모공 케어를 하실 때를 보면은 그 모공을 케어하면서 피부과에 가면은 피부를 이렇게 살짝 깎아내요. 근데 여러분들이 모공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아셔야 돼요. 모공이 나팔 모양으로 생겼거든요. 근데 그거를 살짝 깎아내면 정말 모공이 당연히 줄어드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모공을 줄어들게 하기 위해서 피부를 살짝 깎다가 보니까 피부도 얇아지고, 그로 인해서 피부가 얇아지면서 트러블에 약한 민감성 피부로 바뀌고 부작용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는 또 어떤 것이 있냐 하면은 레이저 시술이에요. 레이저 시술은 진피층의 그 모공 벽을 자극해서 콜라겐이 차오르게 하는 그런 공법인 거죠. 그래서 이것을 차오르게 해서 원래대로 이제 모공을 회복시키기 위한 그런 공법인데, 이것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하려고 하면은 비타민 C와 E 그리고 단백질 이런 공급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치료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진피 내에 상처로 인해서 더욱더 사태가 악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부과 시술을 받으면 받을수록 피부는 얇아지고 점점 더 민감성 피부로 바뀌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면 갈수록 문제가 생기는 거죠. 제가 미용을 40년을 했는데 미용 머리도 마찬가지예요. 미용실에 너무 자주 오면은 머리가 다 나중에는 상해버리는 것처럼 피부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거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리고 특히 이 콜라겐이라는 것은 25세가 넘어가면은 그때부터 줄어들기 시작을 하고 40세가 되면 절반도 안 남아요. 우리가 요즘 이제 그 피부에 콜라겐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지금 콜라겐들이 여기저기서 막 나와요. 그리고 또 이제 저분자 PC 콜라겐이 좋다 그러니까 또 전부 다 뭐 저분자 PC 콜라겐이 몇 미리가 함유돼 있다 이렇게 다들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콜라겐 양이 감소하고 피부가 이제 이렇게 문제가 생기고 이렇게 되면은 금방 그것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 20년, 30년 뒤에 발생을 하게 돼요. 주름이 생기고 피부 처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콜라겐을 드시더라도 좀 더 정확하게 알고 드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우리 세포는 50에서 80 나노의 크기로 돼 있거든요. 콜라겐을 음식으로 섭취하게 되면 이 분자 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흡수가 안 되고 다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드실 때에는 정확하게 알고 드셔야 돼요. 그래서 콜라겐은 꼭 비타민C가 들어있는지 이거를 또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비타민C가 흡수율을 높여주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피부의 크기가 50에서 80 나노인데 그보다 잘게 쪼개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흡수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고 콜라겐이 아무리 핫하고 좋다 좋다 해도 이런 원리들을 조금 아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피층의 콜라겐 생성을 위해서 레이저 시술을 받았는데 이것이 오래 가면 좋은데 그때뿐이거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의료보험이 되지를 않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지출이 계속 쌓이는 거죠. 한 번 가서 그 모공이 작아진 맛을 보게 되면은 또 가서 하게 되거든요. 사람 심리가. 그러다가 보면 이제 내 피부는 점점 더 민감성으로 바뀌고 돈은 돈대로 쓰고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사실을 정확하게 아시고 피부과를 가시든 아니면은 피부과 화장품이 정말 특별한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알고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감사합니다.